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2025년도 3회차 기사 산업기사 필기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드리고자 출제 경향과 신유형 문제 미리 보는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제1과목 소방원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방원론 1번, 2번은요, 모두 연기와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소방원론 같은 경우 신유형의 문제가 요즘은 잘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근데 연기와 관련된 문제가 좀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회차에서는 위험물과 관련된 문제가 잘 보이지 않았다라는 내용도 있었어요. 자, 그러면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습기가 많을 때 그 전달 속도가 빨라져서 사람이 방호할 수 있는 능력을 떨어지게 하며 폐 속으로 급히 흡입하면 혈압이 떨어져 혈액순환 장애를 초래하게 되어 사망할 수 있는 화재의 생성물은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잘 보실 것이, 습기가 많을 때 전달 속도가 빨라진대요. 그리고 폐 속으로 흡입하면 혈압이 떨어져서 이렇게 사망까지 이르게 한다. 무엇일까요? 선지를 쭉 보니까 네, 자, 수분, 분진, 열, 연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분진과 연기 많이 헷갈려 하셨을 것 같은데요. 답은 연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왜 분진은 답이 되지 않고 연기가 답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분부터 살펴볼 텐데요. 자, 우리가 완전 연소를 하게 되면 수분 H2O가 발생한다라는 거 학습하셨었죠? 자, 물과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겠습니다. 자, 그때 그 수분입니다. 호흡곤란이나 불쾌감은 유발할 수가 있겠지만 단독으로는 급성, 치명적인 영향이 크지 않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 호흡곤란은 왜 일어나요? 수분. 이 수증기가 공기 중에 많아지게 되면 상대적으로 비율이 높아지게 되면 산소에 대한 요 상대 농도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호흡곤란을 유발할 수가 있겠지만 치명적이지는 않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분진입니다. 자, 분진 같은 경우에는 호흡기 질환이나 혹은 폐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화재 시에 있어서 이렇게 치명적인 원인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분진도 답이 될 수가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은요, 화상, 열사병 이런 것을 유발할 수가 있겠지만, 하지만 자, 요 문제에서 말했던 뭐 급속 흡입 시 혈압 저하 이런 것과는 관련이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열도 답이 될 수가 없겠고요. 마지막 연기입니다. 연기가 바로 답인데요. 습기가 많을수록 전도 및 대류 속도가 빨라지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 연기 안에는 유독가스가 다양하게 들어있죠. 자, 따라서 급히 흡입하면 혈압 저하, 혈액순환 장애가 일어나서 사망을 초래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네, 연기가 되겠죠. 자, 그럼 연기 조금만 더 볼 텐데요. 이렇게 수분을 흡수하게 되면, 자, 연기 입자가 수분을 머금게 되면 폐에 더 잘 달라붙게 됩니다.
자, 이로 인해서요, 이 유독가스, 이 연기 안에 유독가스가 많다라고 했는데 그 유독가스가 체내에 흡수되는 것이 더 빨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일산화탄소나 시안화수소와 같은 이 유독가스가 이 신체에 잘 퍼지게 될 수가 있겠고, 그러면 기능 장애를 일으키고 혈액순환 장애를 초래해서 결국 사망에 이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연기에 대해서 한번 보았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기의 농도 표시 방법과 관련된 문제가 되겠는데요. 연기의 농도 표시 방법 중 단위 체적당 연기 입자의 개수. 자, 그러면 한번 써볼까요? 단위로서 나타내 본다면 단위 체적이라고 했으니까 메타 3승당 연기 입자의 개수 이렇게 쓸 수도 있겠고요. 혹은 자, 큐빅 센티미터. 자, 큐빅 센티미터당 개수 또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나타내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 입자를 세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입자 농도법이라고 하는 답 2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연기의 농도 표시 방법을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기에 대해서 농도를 표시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절대 농도와 상대 농도 표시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절대 농도는 말 그대로 그 연기 입자수나 질량을 직접 재는 것이고, 자, 상대 농도는요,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절대 농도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연기 입자수나 중량을 직접 측정하여 절대적인 수치로 농도를 나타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때 그 안에는요, 중량 농도법, 그러니까 1m 3승당 몇 그램 혹은 몇 밀리그램이냐라고 하는 것이고, 입자 농도법 같은 경우에는 1m 3승당 또는 큐빅 센티미터당 요 개수가 몇 개냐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에서는 단위 체적당 이 입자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바로 이 입자 농도법이 되겠고, 연기 속의 단위 체적당 입자수를 기준으로 농도를 표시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입자 농도법은 절대 농도 표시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상대 농도 표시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간접적으로 측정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연기를 통과하는 빛의 양을 측정해서 그 농도를 간접적으로 상대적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안에는 어떠한 방법이 있냐? 바로 투과율법이 있겠습니다. 퍼센트로 표시를 하게 되겠는데요. 바로 연기를 통과하는 빛의 투과율을 측정해서 농도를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연기 농도 표시 방법에 대한 내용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소방 이 원론 같은 경우에는 연기 문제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신출 문제다라고 볼 만한 문제가 많이 없었고, 기존에 우리 기출 문제와 비슷한 유형이거나 혹은 기출문제와 똑같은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고득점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 되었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 소방원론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과목 소방전기 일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방전기 일반에 있어서 첫 번째 신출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개념을 잘 잡고 계셨으면 푸실 수 있을 만한 문제입니다. 자, 보니까 단상교류 220V 주파수가 주어져 있네요. 교류 전원을 저항 R 100옴과 커패시터 C 10마이크로패럿이 직렬로 연결된 회로에 직렬로 연결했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자, 저항 그리고 커패시터 여기에다가 해당 교류 전원을 직렬로 연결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요, 회로를 그려서 해석을 해주시면 좀 더 편하게 이해가 될 거예요. 얘 100옴인데, 자, 그러면 요 커패시터에 있어서 임피던스는 몇일까요? 10마이크로패럿 아니겠죠? 자, 요거에 있어서는요, 용량성 리액턴스를 우리가 구해 주셔야 되는데 XC 어떻게 된다? 2파이 FC분의 1이었죠. 자, XL이 2파이 FL이었고요. XC 용량성 리액턴스에 있어서는 2파이 FC분의 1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2파이 곱하기, 그래서 주파수가 주어졌겠죠. 60 곱하기, 자, 커패시터 10 마이크로패럿이기 때문에 패럿으로 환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승을 나타내는 접두어죠. 따라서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분의 1, 요걸 계산기 두들겨 주니까 265.26이 되겠습니다. 265.26옴이다. 자, 따라서 얘네의 합성 임피던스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죠. 총 임피던스는 루트 실수의 제곱 플러스 허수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즉 루트 100의 제곱 플러스 265.26의 제곱을 해주시면 283.47옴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역률 어떻게 구합니까? 맞아요. 역률은 자, 지금은 개념 설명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Z 빗변 분의 밑변이 되겠죠. 요 세로변이 X 무효 성분이 되겠습니다. 우리 역률은요, 총 합성 임피던스에 대한 실수 부분이다. 코사인 세타가 되겠다. 그쵸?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Z분의 R이기 때문에 Z 283.47분의 R 몇입니까? 100이죠. 요걸 계산기 두들겨 주시면 0.35가 되겠습니다. 역률값이 매우 낮아요. 그 이유가 요 용량성 리액턴스가 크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1번 여기서 마무리 짓고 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도 재미있는 신출 문제입니다. 문제를 보면 비유전율이 입실론 R인 유전체가 삽입된 콘덴서가 있습니다. 자, 우리 콘덴서 무엇입니까? 그쵸? 전하를 축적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었죠. 자, 요 사이에 유전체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즉 전기가 통하지 않는, 전하가 흐르지 않도록 해주는 유전체를 우리가 삽입을 합니다. 요 극판 사이에요. 그래서 전하가 통하지 않고 축적이 되는 것이겠죠. 자, 이때 해당 유전체의 비유전율 입실론 R이라고 주어졌네요. 자, 해당 콘덴서 정전 용량을 우리가 C라고 하겠답니다. 그러면 콘덴서의 정전 용량 어떻게 구합니까? 얘는 입실론 제로 입실론 R D분의 A였죠. 즉 무슨 말이냐? 요 거리가 멀면 멀수록 정전 용량 값은 작아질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얘네 거리가 멀면 멀수록 그만큼 전하는 잘 축적될 수가 없다라는 말이고요. 요 콘덴서의 극판이 크면 클수록, 이 너비가 넓으면 넓을수록 정전 용량 값은 커집니다. 즉 그만큼 전하가 잘 축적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정전 용량 C를 입실론 제로 입실론 R 곱하기 D분의 A라고 했습니다. 그쵸? 자, 동일한 콘덴서의 유전체를 이제는 공기로 했답니다. 이제는 해당 유전체를 공기로, 요 입실론 R인 유전체를 사용하지 않고 공기로 채웠대요. 어차피 공기도 전하가 통하지 않습니다. 유전체로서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때의 정전 용량을 C0라고 하겠답니다. 자, 그러면 C0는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 입실론 제로 입실론 R D분의 A인데요. 자, 공기에 있어서는요, 비유전율이 1입니다. 그쵸? 요 비유전율이 공기와 진공은 우리가 1로 보기 때문에 입실론 제로 D분의 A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 C0분의 C 어떻게 되겠습니까? C0분의 C는 입실론 제로 D분의 A 분의 입실론 제로 입실론 R 곱하기 D분의 A가 되면서 똑같은 거 전부 다 약분이 되면서 최종적으로 입실론 R이 되겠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과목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네, 3과목 소방관계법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방관계법규 첫 번째 문제는요, 변형 문제입니다. 자, 우리 소방의 날 관련해서 신출 문제가 몇 년 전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 2025년도 3회차에 있어서도요, 소방의 날 행사에 있어서 변형 문제 하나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소방의 날 행사에 있어서는 많은 분들이 맞추셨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소방의 날을 왜 제정했나요? 그렇죠? 국민의 안전의식과 화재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안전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제정이 되었고요. 그 소방의 날이 언제입니까? 11월 9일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때 소방의 날 행사에 있어서 필요한 사항을 누가 시행할 수가 있습니까? 소방청장과 시도지사였습니다. 소방청장과 시도지사. 자, 4번이 틀렸죠. 4번 왜 틀렸습니까? 명예직 소방대원으로 위촉할 수 있는 사람은 소방청장입니다. 소방서장이 아니라 소방청장은 명예직 소방대원으로 누군가를 위촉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사상자였고요. 자, 두 번째는요. 소방행정 발전에 공로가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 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아까 선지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시민단체 아니죠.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자, 이때 의사상자다라고 한다면 타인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구조행위를 하다가 사망하거나 부상을 입은 사람을 의사상자라고 합니다. 명예직 소방대원으로 위촉할 수가 있고요. 공로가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 누가? 소방청장이 위촉할 수가 있다. 자, 넘어가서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문제는요, 신출 문제입니다. 근데 강의를 수강하신 분들은 맞추셨을 만한 신출 문제입니다. 의료시설을 고르시오. 자, 우리 의료시설이 아닌 것은요, 의원이었죠. 한 의원, 조산원. 뭐 의원으로 끝나면 무조건 근린생활시설이었습니다. 그래서 1번 근린생활시설, 조산원 근린생활시설, 치과병원. 의료시설은요, 병원이 들어가야 됩니다. 따라서 치과병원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물병원은 왜 안 될까요? 동물병원에 있어서는요, 근린생활시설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만한 보기가 우리 요양병원입니다. 자, 요양병원 의료시설일까요? 아니면은 그쵸, 노유자 시설일까요? 얘는 노유자 시설 아닙니다. 의료시설이 되겠습니다. 병원이 들어가 있죠. 아무리 노인 관련해서 노유자 시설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요양병원 또한 의료시설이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제4과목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4과목은요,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 과목은 실기까지 거의 90% 이상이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학습을 해주셨어야 돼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소방관계법규에 출제가 될 만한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번 4과목의 신출 문제로 출제가 되었고요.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눈여겨본 점은, 자, 지하가 중 터널이라는 용어가 지하가가 삭제가 되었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도 전부 다 지하가라는 용어 이젠 배제되고 출제가 되었더랍니다. 터널로서, 자, 우리 터널은 두 가지 기준을 따져주시면 되겠죠. 터널의 길이가 500m 이상일 때와 1000m 이상일 때. 500m 이상일 때는 무엇을 설치합니까? 3B 무를 설치했습니다. 1000m 이상일 때는요, 자연옥을 설치했습니다. 3B, 세 개의 B죠. 비상경보설비, 비상조명등, 비상콘센트 설비. 자, 무는 무선통신 보조설비이고요. 자동화재 탐지설비, 연결 송수관 설비, 옥내 소화전 설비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강의 시간에 정말 많이 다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맞추셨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3B무, 자연옥. 자, 그래서 터널로서 길이가 500m 이상인 것에 있어서는 비상경보 설비를 설치해 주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50명 이상의 근로자가 작업하는 옥내 작업장. 작업장에 있어서 몇 명? 50명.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2번 문제 보기 전에 비상경보 설비 설치 기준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비상경보 설비를 설치해야 되는 장소에 있어서는요, 연면적 400제곱미터 이상 모든 층에 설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연면적 400제곱미터 이상. 자, 지하층 또는 무창층으로서 바닥면적 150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공백도 암기해 주셔야 돼요. 공연장으로서 100제곱미터 이상. 터널로서 길이가 500m 이상, 50명 이상 체크해 주시고. 자, 넘어가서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지막 문제도 어떻게 보면 신출 문제인데요. 향후에 실기에도 출제가 될 만한 문제입니다. 자, 우리 비상 콘센트 설비 설치 대상 크게 두 가지를 꼭 암기해 주셨어야 됩니다. 첫 번째, 높이 기준 11층 이상인 특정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 11층 이상인 모든 층에 설치해 주셔야 되고요. 자, 지하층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층에 있어서 지하층의 층수가 3개의 층 이상이고 3개의 층 이상만 해당된다라고 해서 지하에다가 비상 콘센트 설비 설치하지 않아요. 이고 연면적, 그 지하층의 바닥 면적 합계가 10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즉 둘 다 만족해야만 설치를 하는 것입니다. 둘 다 만족해야 돼요.
자, 보니까 지하 3층에 지하 3층이랍니다. 아, 일단 지하 3층이네. 첫 번째 조건 만족했고, 바닥 면적 합이 1200제곱미터랍니다. 즉, 얘네 세 개의 합을 했더니 1000제곱미터 이상이네요. 그러면 모든 지하층에 비상 콘센트 설비 설치해 주셔야 되고요. 자, 지상 11층 이상인 건축물에 있어서는요, 11층 이상인 층에다가만 비상 콘센트 설비를 설치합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지상 11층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11층에다가만 비상 콘센트 설비를 설치해 주셔도 되겠네요. 따라서 지하 1, 2, 3층, 지상 11층 여기에다가 설치하시면 되겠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신유형 문제 미리 보는 시간 두 문제씩은 다 끝이 났고요. 자, 우리 이번 회차의 기출 트렌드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분석을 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전기 일반은요, 기본 개념을 확실하게 알아야 풀 수 있는 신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커패시터 10 마이크로패럿이라고 출제가 되었죠. 얘는 저항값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커패시터의 값이 주어지게 되면 무조건 XC 용량성 리액턴스 값을 먼저 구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합성 임피던스를 계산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뿐만 아니라 정전 용량값에 있어서도 어떻게 구하는지 입실론 D분의 A다. 요 입실론이 바로 입실론 제로, 입실론 R이었죠. 자, 요 두 개의 계산식을 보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개념을 이해하고 잡고 가야만 풀 수 있었던 문제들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전기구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기구조의 신출 문제를 봤더니 거의 다 해당 설비의 설치 기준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비상경보 설비에 있어서도 언제 설치해야 되는지 설치 기준에 관한 문제와 비상 콘센트 설비에 있어서도 설치 기준에 관한 문제, 설치 기준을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실기와 필기의 경계가 사라지는 경향성 이번에도 보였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우리가 필기, 비상 콘센트 설비 몇 층에 설치하냐라는 문제는 실기의 단답형 문제로도 출제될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론을 완벽하게 학습을 해주셔야 최근에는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과년도만으로 학습을 하게 되면 당연히 과락은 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불합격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론을 정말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뿐만 아니라 신출 문제 보셨죠? 새로운 신출 문제, 변형 문제, 신유형 문제가 계속해서 출제가 되고 있고 법이 개정이 되면은 그 개정된 법을 전부 적용시켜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트렌드에 맞는 여러분들이 강의를 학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필기 개념이 실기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필기에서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자라는 말씀 드리며 이번에 준비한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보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의 합격은 모아의 보람입니다. 전체 풀 복원은 모아바에서 확인해 주세요.